안녕하십니까. 저는 농협은행 카드 강북센터를 직장 사역지로 섬기고 있으며 금번 BTC2 훈련을 받은 이성경 자매입니다. 먼저 2012년 7월 처음으로 서대문 모임을 통해 BBB를 알게 하시고 2015년 노원 모임에서 작년 하반기 BTC1 훈련에 이어 금번 BTC2 훈련을 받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이 자리에서 간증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께 모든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20살 때 친한 친구로부터 가정교회를 소개받아 결혼 전 10여 년간은 매주 주일 예배를 드린 후 성경 공부를 하고 귀가하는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결혼 후 10여 년간은 세자녀 양육과 직장생활 병행으로 매일 아침 큐티하는 것과 주일 예배만 겨우 드렸습니다. 성경 공부에 대한 사모함이 있어 교회 성경 공부 모임에 참석했었지만 제가 원하는 성경 공부는 아니었습니다. 그러던 중 농협 기독교 선교회에서 만난 서대문 모임의 순장님을 통해 BBB를 알게 되었습니다. 모임에서 제일 인상적이었던 것은 주제가 있는 말씀 암송이었습니다. 저는 말씀 암송이 너무나 감동되어 점검 여부와 상관없이 말씀을 암송했고 삶 속에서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암송했던 말씀을 의지하여 기도하는 습관이 생겼습니다. 하나님께 약속의 말씀을 의지하여 간구했을 때 신실하신 하나님께서는 한치의 오차도 없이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정확하게 응답해 주시는 놀라운 경험을 했습니다. BTC1 훈련을 통해 직장 선교사로서의 사명을 확신하며 훈련 이후에도 지속적으로 전도와 양육을 하며 모임에 직무하는 일을 기쁘게 실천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직무를 하는 까닭은 모임에서 지향하는 수레바퀴 생활과 말씀의 손예화가 제 삶을 얼마나 풍성하게 하는지를 직접 체험했기 때문입니다. 저는 지난해 BTC1 훈련을 받기 전에는 다른 사람의 필요에 별로 민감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BTC1 훈련 이후 주위 사람들의 필요에 민감한 사람으로 변하여 흔히 말하는 오지랖이 넓은 사람이 되었습니다. 필요를 채워주는 일 가운데 가장 의미 있고 중요한 일은 영원한 생명을 알게 하는 이름을 깨달았기에 BTC1 훈련을 기점으로 지금까지 지속적으로 전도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저는 이번 훈련을 통해 성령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는 전도를 체험했습니다. 훈련 중 작성한 관계전도 전략지의 대상자들을 위해 기도하며 관계전도를 계획했으나 하나님께서는 잊고 지냈던 지인들을 만나게 하셨습니다. 첫 만남은 10년 전 근무했던 남양주시 지역에 업무 출장을 가서 업무도 처리하고 동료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셨습니다.
두 번째 만남은 20년 전 농협에 처음 입사했을 때 만난 선배 언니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셨는데 복음을 처음 들어봤다는 언니가 영접을 해서 얼마나 감사했는지 모릅니다. 세 번째 만남은 영업점에서 관리하던 고객님으로부터 15년 만에 사무실로 연락이 와서 만났는데 이 또한 저의 계획과는 전혀 무관했습니다. 전화번호는 어떻게 아셨으며 제가 노원에 있는 건 어떻게 아셨을까? 제가 생각하지도 못한 만남이었습니다. 희끗희끗한 흰 머리에 노인장으로 찾아오신 고객님을 마주한 저는 격세지감을 느끼며 그동안의 삶을 나눈 후 복음을 전했고 영접을 하셔서 참으로 감사했습니다. 또 다른 만남은 BTC1 훈련 이후 집으로 방문했던 정수기 렌탈 기사님께 사영리를 전했고 금번 BTC2 훈련 때는 성령 소책자를 전한 후 일산 모임으로 직무했습니다. BTC1 훈련 이후 사영리로 전도한 농협 지점장은 그 지점의 직원들을 소개시켜주며 지점에 와서 복음을 전하라고 하여 퇴직하는 직원과 신규 직원에게 각각 사영리와 성령 소책자로 복음을 전한 후 모임 참석도 권면했습니다. 이 모든 일을 계획하시고 이루신 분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이사야 55장 8, 9절 말씀에 여호와의 말씀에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 길과 달라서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높으니라. 는 인도의 말씀을 이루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과 경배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두 번째는 양육이 얼마나 보람된 일인지를 알았습니다. 육신의 몸은 힘들었지만 영적으로 참으로 귀하고 복된 일이며 생명을 살리는 중요한 이름을 새롭게 깨달았습니다. BTC1 훈련 이후 직장 동료 2명을 계속해서 양육해 오던 중 한 형제가 본점으로 이동하여 새로운 직원과 근무하게 되었습니다. BTC2 훈련 기초순원을 BTC1 훈련 후 전도하여 노원 모임에 직무한 자매로 정했었는데 하나님께서는 그 자매 대신 새롭게 만난 직장 동료를 기초순원으로 예비해 주셨습니다. 형제는 구원의 확신은 있으나 하나님과의 교제는 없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형제에게 성령 소책자를 전한 후 새생활의 시작으로 성경 공부할 것을 제안했고 동의하여 성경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형제는 성경 공부를 통해 긴 시간 드리지 않았던 주일 예배를 다시 드리게 되었고 말씀을 읽고 있으며 큐티도 시작했다고 했습니다.
핵심 순원은 BTC1 훈련 때 기초순원으로 만난 형제로 지금까지 양육을 하고 있습니다. BTC1 훈련 이후의 양육은 성경 읽기, QT, 기도 위주로 양육을 했습니다. 그러나 BTC2 훈련 중 양육교재를 선정받아 핸드북으로 양육을 했습니다. 형제는 지난해 저를 통해 예수님을 만난 후 기도하는 습관이 생겼고 기도 응답의 경험을 통해 기도의 중요성을 알게 되었으며 삶의 새로운 기쁨을 얻게 되었고 주님을 알아가는 기쁨과 믿음의 자매를 만났다고 했습니다. 세 번째는 교안 작성의 중요성과 적용 중심의 성경 공부가 얼마나 유익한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다양한 교안 작성 방법, 귀납법적 성경 공부 등에 대해 강의를 듣고 직접 교안을 작성하여 나눔을 가졌습니다. 나눔 시간을 통해 다른 동기훈련생들이 철저하게 최선을 다해 준비해온 교안을 보며 많은 은혜와 도전을 받았습니다. 적용 중심의 성경 공부를 통해서는 말씀에 순종할 때 제 삶의 확신의 범위가 전 영역으로 확대되었으며 하나님의 임재를 충만하게 누릴 수 있어서 감사했습니다. 이제 저는 모임에 돌아가 성경 공부를 준비할 때 말씀을 더 깊이 묵상하고 관찰하여 풍성한 나눔이 될 수 있도록 관찰, 해석, 적용 등을 철저히 준비할 것이며 적용 중심의 성경 공부만큼은 개인적으로나 모임에서 평생을 통해 실천해 나갈 것을 다짐합니다. 제자는 훈련으로 되며 배우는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훈련과 배우는 일을 지속적으로 해나갈 것이며 하반기 전도폭발 훈련에도 지원할 것입니다. 그동안 사영리와 성령 소책자를 통해 전도했던 형제자매들 중 일터에서 아침 저녁으로 양육하고 있는 2명의 순원과 10여 명의 동료들이 각 지역 모임에 참석하게 되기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또한 노원 모임으로 직무한 농협 지점장과 동수원 모임으로 직무한 친언니를 비롯한 5, 6명의 형제자매들이 직장 선교사에 대한 사모함으로 하반기 BTC1 훈련을 받게 되기를 기도하며 준비시키고 있습니다. BTC1 훈련을 통해 제 삶의 터닝포인트를 주셨던 하나님은 BTC2 훈련을 통해 또 다른 벽을 넘게 하셨습니다. 에베소서 2장 8절 말씀, 하나님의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구원을 받았으니 이러한 구원 받음도 감격스러운데 보잘것없는 저를 통해 원근각처 가리지 않고 동분서주하며 복음을 들고 성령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 가는 도구로 써주신 하나님께만 모든 영광과 경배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끝으로 이 모양 저 모양 보이지 않는 곳에서 도움 주시고 기도로 후원해 주신 BBB 동역자분들과 헌신적으로 섬겨주시고 아낌없는 사랑을 베풀어 주신 훈련 순장님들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clears throat> 그리스도 제자의 자격, 마태복음 6장 33절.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명령하시고 약속하신 대로 이루어지신 하나님께서 빌립보서 1장 6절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약속하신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실 것을 믿고 확신하며 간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